자연이 주는 건강백과 아마란스 영양 및 효능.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이라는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아마란스는 신이 내린 곡물이라 불릴 정도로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슈퍼곡물 중 하나다. 다른 곡류에 비해 2배 이상 단백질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과 나트륨 함량은 적으며 필수아미노산과 칼슘, 칼륨 등 무기질과 식이섬유도 함유하고 있다. 특히 당뇨와 고혈압에 효능이 있다고 한다. 또한 아마란스에 들어있는 식물성 스쿠알렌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체중 조절용 식품으로도 좋다고 한다. 암예방 및 항암 작용. 아마란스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사포닌은 강력한 항산화물질로서 체내 유해한 활성산소를 억제 및 감소시켜주고 신체의 신진대사를 활발히 하며 암세포의 증식 및 전이를 방지해주며 암을 발생시키는 과산화지질을 분해하여 암세포의 생성과 성장을 막아 각종 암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 아마란스에는 리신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리신은 체내의 칼슘 흡수를 촉진시켜 뼈를 튼튼하게 하고 성장호르몬을 촉진시키며 뼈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칼슘이 체외로 배출되는 것을 방지하고 아마란스에는 칼슘, 인, 철분, 마그네슘 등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과 개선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성장기의 어린이 및 청소년의 성장발육 및 골격 형성에 도움을 주고 중장년층 및 노인, 폐경기 여성의 골다공증, 관절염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당뇨병예방. 음식물을 섭취하면 장에서 혈관으로 빠르게 흡수가 되는데 이 과정에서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면 많은 양의 인슐린 분비를 필요로 하게 되는데 췌장에서 당 성분을 분해하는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지 못하여 발생하는 질병이 당뇨병입니다. 아마란스에는 각종 미네랄, 칼슘, 인, 철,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아마란스는 식물성 스쿠알렌 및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혈당을 조절하며 혈액을 맑게 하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데 효능이 뛰어나며 이러한 성분들은 당질과 지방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방지하고 배변과 함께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여 혈당의 수치 상승을 억제하고 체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혈당 수치를 조절하여 당뇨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란스는 탄수화물이 62%, 식물 단백질이 17% 포함되어 있으며 칼슘, 인, 철 등 무기질이 풍부해 당뇨병, 고혈압 환자가 섭취 시 아마란스 효능을 볼 수 있다고 한다. 눈건강.
아마란스 잎에는 카로티노이드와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 항산화 성분은 시력보호 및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백내장 위험을 낮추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간 건강. 아마란스에는 리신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또한 아마란스는 다른 곡류보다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리신 성분은 간세포의 재생 및 회복을 촉진시켜주고 간에 축적된 피로와 노폐물 및 독성물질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며 해독작용 및 이뇨작용이 뛰어나 숙취해소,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피부 건강. 아마란스에는 폴리페놀, 스쿠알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물질로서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시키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며 신진대사 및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어 피부를 탄력있고 깨끗하게 만들고 기미, 주근깨, 여드름, 잡티 제거 및 노화 방지와 건강한 피부 유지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변비 예방 및 개선. 아마란스에는 탄수화물, 섬유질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히 하여 체내의 노폐물 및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변에 흡착시켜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배변의 양을 늘려고 변을 부드럽게 해주어 숙변 해소 및 변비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이어트. 아마란스는 대표적인 저열량 저칼로리 식품으로 100g당 371kcal, 102kcal 단백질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적은 양의 섭취로도 빠른 포만감을 느낄 수 있으며 장의 연동운동으로 체중 감량 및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타우린, 단백질, 라이신 등과 균형 잡힌 아미노산 등의 구성으로 아마란스 역시 또 다른 완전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마란스는 식물성 단백질 함량이 약 17%로 우유에 버금갈 정도로 풍부하여 고기를 먹지 않고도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여 다이어트 건강식으로 가장 적합한 식품이라 할 수 있다. 음식궁합. 아마란스를 밥을 할 때 넣어주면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해주며 섬유질 함량이 많아 샐러드에 넣어 섭취하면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꿀에 버무려 강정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다고 한다. 보관법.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며 온도와 습도가 낮은 서늘한 곳에 밀폐하여 보관한다. 먹는 법. 반드시 익혀 먹어야 하며 쌀과 함께 넣어 밥을 하거나 15분 정도 삶아 샐러드로 먹기도 하고 중불에서 3에서 5분간 볶아 요거트 토핑, 시리얼 등으로 먹는다. 아마란스 부작용. 아마란스는 섬유질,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어지러움, 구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아마란스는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데 탁월하기 때문에 평소 혈압 약을 복용하거나 저혈압을 가진 사람은 섭취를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란스 잎에는 체내 심장에 영향을 미치는 옥살산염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평소 신장 결석, 담석이 있는 사람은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고 한다. 양티브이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